진해성의 20년 꿈이 마침내 실현된 가요 무대는 그야말로 감동과 찬사의 연속이었다. 그의 어린 시절부터 우상으로 삼았던 전설적인 가수 조용필과 함께한 무대는 진해성에게 있어 음악 인생의 가장 큰 순간이자 감격적인 경험이었다. 어릴 적 텔레비전 화면 속에서 보던 조용필의 무대를 보고 언젠가 나도 저런 가수가 되고 싶다고 다짐했던 소년은 이제 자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었다. 진해성이 출연하게 될 KBS 가요 무대는 특별한 기획으로 준비되었다. 원로 가수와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가수가 한 무대에서 어우러지는 시간이었다. 그 원로 가수가 바로 조용필이었고 그의 제자로 성장한 진해성은 그 순간을 고대하며 밤잠을 이루지 못했다. 진해성의 매니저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조용필 선배님을 얼마나 존경했는지, 이번 무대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. 라고 전했다. 녹화 당일, 진해성은 KBS 사옥에서 조용필을 처음으로 직접 마주했다. 어릴 적 우상을 눈앞에서 본 순간 진해성은 벅찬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제가 트로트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바로 선배님 덕분입니다. 라고 말했다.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조용필은 따뜻하게 그를 안아주었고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교감이 흘렀다. 그 순간은 마치 오랜 세월 사제의 시간을 나눈 것처럼 느껴졌고 그들의 만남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었다. 두 사람은 조용필의 명곡 바람의 노래를 함께 불렀다. 조용필의 깊이 있는 가창력과 진해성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무대는 감동의 절정에 이르렀다. 관객들은 숨죽인 채 이들의 노래에 빠져들었고 노래가 끝난 후에도 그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. 세대를 초월한 두 가수의 듀엣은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 음악으로 이어지는 세대 간의 유대와 존경심을 표현하는 특별한 장면이 되었다. 이 장면을 지켜보던 MC 김동건은 감동을 이기지 못해 눈물을 흘렸다. 김동건은 이 무대는 가요무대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. 라고 극찬하며 그 순간을 기억했다. 관객들도 눈물을 참지 못한 채 무대의 끝을 맞이했다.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닌 진해성의 20년간의 꿈이 실현된 순간이었다. 무대가 끝난 후 조용필은 진해성에게 너의 목소리에는 진정한 감동이 담겨있다. 앞으로도 내가 걸어갈 길을 응원하겠다. 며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다. 조용필의 말은 진해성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순간을 통해 진해성은 자신이 꿈꾸던 가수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음을 느꼈다. 이날 가요 무대는 진해성에게 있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다. 20년 동안 품어온 꿈이 눈앞에서 현실이 된 그 순간, 그는 더 큰 도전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다.
진해성의 음악은 이제 대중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사로잡을 것이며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.